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오늘 사하역에 지금 도착했고요. 괴정지역 재개발 한번 임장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은 할타님 외에도 여기 조합원분 한 분 모시기로 했거든요. 지금 뭐 조합원분이 15분 뒤에 온다 해가지고 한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합원님과 함께 이 일대를 같이 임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안녕하세요, 할타님.
안녕하세요.
예, 오늘 괴정이네요.
예. 괴정인데 이거 보시면 우리가 사하역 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사하역 보시면 여기 바로 비스타 동원이 있습니다.
네네. 예.
완전 초역세권이잖아요.
아, 그러네요.
여기가 이제 딱 봐도 신축같이 보이죠?
예, 이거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나요?
예, 이게 올해 이제 1월부터 입주가 시작됐는데, 예.
예. 1월.
근데 사실 우리가 오늘 여기 갈 건 아니고, <laughs> 예.
네. <laughs> 네네네.
요 맞은편에 괴정 쪽에 이제 재개발 위주로 갈 건데, 이 영상을 보시는 또 비스타 동원 입주민 계시면 한 집 줍쇼.
네네. 예. 예. 아, 한집 주시오. 예. <laughs> 예, 한집 주시오.
<laughs> 예.
신청하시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우리가 또 이런 말 한다고 해서, 아, 그럼 한 집 줍쇼가 뭐 신축만 되냐, 아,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예.
우리 아무 집이나, 아, 또 아무 집이라면 또 이상한데 구축도 상관없으니.
예, 예. 예. 용기 내셔서 꼭 한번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죠.
자, 오늘 그러면 괴정 여기 뭐 구역이 이름이 있는가요?
예. 지금 현재 여기 이제 조합이 설립이 돼서 사업시행 인가까지 난 구역이 이제 괴정 5구역이거든요.
예. 뭐 사업 시행인가까지 났으면 시작하는 거네요, 이제.
예. 예. 이제 뭐 끝났죠, 뭐. <laughs> 요즘 추세로 보면 사업시행 인가까지 났다 그러면 재개발 끝난 겁니다.
아, 쭉 기다리면 되는 거네요. 예.
이제 다 했다.
아, 다 했다. <laughs> 시작이 반이다.
<laughs> 그렇게 되고, 사실 괴정 이쪽은 저도 여기 거의 처음 와보거든요.
네네네. 네네.
예, 자세히는 모릅니다. 예, 자세히는 몰라서 저희가 그 괴정 5구역 자세히 알고 있는 분을 섭외를 했는데, 예, 모시기로 했는데, 연마가 아니고, 이 뭐고 이거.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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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조합원분을 모시겠죠. 예. <laughs>
<laughs> 예.
이 녀석.
임마 이게, 아, 우리 그 친구입니다. 우리 친구인데, 사실 오래전부터 더블님하고 저하고 같이 친구인데, 임마 이게 늦네요, 이거.
예. 예.
<laughs> 늦다고 연락이 와서.
아, 참. 칵마, 칵마.
예, 예.
<laughs> 예.
먼저 찍고 있어라 이러는데, 정확하게 여기를 잘 모르니까, 일단 정확한 이야기는, 이제 요, 연마, <laughs> 자꾸 연마를 하는데, 우리 요 조합원님이 오시면 여쭤보는 걸로 하고, 큰 흐름을 우리가 한번 얘기하면, 우리 지난 영상에 사상중흥 같지 않습니까?
네네. 예. <laughs> 예. 예, 예. 네네네. 예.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사상중흥하고 이제 우리 이번에 이제 사하, 예, 사상과 자, 사하, 아래하.
하하.
예.
무슨 관계가 있네요.
아, 몰랐습니까?
예, 처음 알았어요.
지명이 사상구가 윗상입니다.
네네. 네.
윗상. 그리고 사하구가 아래하.
아, 아래하.
예.
아, 그러네요. 깊은 뜻이네요.
몰랐어요.
깊은 뜻이네요.
몰랐습니까?
처음 알았습니다. 저.
더블유님 고향이 부산 아닙니까?
부산입니다.
근데 그건 몰랐다고요.
예.
와, 그거 아는 게 뭔데요, 그러면? <laughs> 이것도 약간 핀장 같은데, 또 편집.
<laughs> 좀 반성해야겠어요. <laughs> 예, 악마의 편집해야겠네요, 이거.
예. 아, 이거 좀,
와, 저를 막대하시는 것 같은데.
잘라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laughs> 지금 저 말고도 모르는 분 저기 여기 지금 많을 겁니다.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아!
예.
이러시는 분 많을 겁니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상을 갔다면 이번에 사하로 오자.
예, 사하. 아, 이번에 위에서 봤다면 밑에로 간다.
그렇죠. 예.
아, 예, 예, 예.
이 지명이 상하지, 이 레벨이 상하가 아닙니다.
아, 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아닙니다. 예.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그런 건 아니고, 우리 TV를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임장 영상, Q&A, 그 다음에 할타TV 이렇게 세 개가 연쇄 작용을 하거든요.
네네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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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작용을 해서 여기서 이야기하면 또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게 약간 구성을 했는데, 지금 계속 입지 이야기하고 있고, 지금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게 갭차는 결국 좁혀진다, 뭐 벌어지기도 하고 좁혀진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계속 얘기했지 않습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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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저평가된 지역을 미리 선점을 해서 잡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얘기했는데, 지금 서구, 사하구, 사상구 이쪽이 많이 좀 저평가된 것 같아요.
예. 네.
현재 상황으로 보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왜냐 지금 해운대나 수영구 그런 국평 기준으로 보면 그런 데는 이미 16억, 17억 난립니다. 지금 거기가.
예, 요즘 신고가 찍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 야, 예, 예,
예, 난리예요. 그쪽이 엄청 난리예요. 근데 여기는 사하 보면은 사하 그 힐스가 있거든요.
예,
사하 힐스테이트가 있는데 거기도 7억대 정도밖에 안 찍었습니다.
예,
그러면 예전에는 한 1년, 2년 전만 해도 뭐 사하나 사상중흥이나 그런 아파트가 7억대 찍었다 그러면, 야, 그거 돌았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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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뭐 그래 비싸. 뭐 그래 비싸. 막 그런 반응이 이었지 않습니까?
계속 그랬죠.
계속 그랬지 않습니까?
예, 예.
거기에 무슨 7억대, 야, 저 말도 안 된다 했는데 지금은 싸네 이래 됩니다.
야, 말도 안 된다. 예, 예. <laughs> 아직 안 올랐네.
<laughs> 많이 안 올랐네, 싸네.
예, 예.
그게 바로 그렇게 갭차를 좁히면서 계속 치고 올라가는 거죠.
아,
리딩 단지가 쭉쭉쭉 치고 나가니까 상대적으로 또 싸게 느껴지고, 그럼 또 다시 또 갭차를 줄이고, 그렇게 무한 반복을 하면서 시세가 이렇게 오르거든요.
예, 예, 예. 네. 어, 어, 네네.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린 그겁니다. 그래서 좀 이쪽 지역을 보고 또 참고하시라.
네.
연마욕 아직 안 왔나요?
이제 이 정도 이야기했으면 연마요고 와야 되는데.
<laughs> 예.
<laughs> 예, 예.
더블님 혹시 편집하실 때 자막에 연마 요거 이러면 안 됩니다. 또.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조합원님.
네, 안녕하세요.
예, 왜 늦었습니까?
아, 운전한다고 오늘 차가 되게 많이 막히네요. 예.
<laughs> 변명이네요.
와, 연마영 진짜 때려 찍을 수도 없고 진짜 우리 한 50분 기다렸죠.
<laughs>
50분은 아니죠, 솔직히. 한 20분 늦었네, 20분.
우리 이제 조합원님 오셨으니까 정확하게 이제 이쪽도 다 괴정 5구역입니까?
네.
그렇죠. 이제 이쪽 길 자체가 여기서부터 쭉 삼익 아파트 저기 보이시죠? 쭉 지나서, 예, 쭉 가 끝까지 이제 좀 더 가면 이쪽 구역 전체가 이제 괴정 5구역이죠.
저기네요. 예. 예.
여기가 처음에는 세대가 한 4,000세대 정도 예상했다가 구역 조정이 좀 되는 바람에 지금 현재는 한 3,500세대 정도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와, 대단지네요.
규모 자체는 굉장히 큰 단지죠, 여기가.
그럼 요 입지 요 자랑 좀, 요 뭐 조품합니까? 입지 자랑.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여기는 이제 얼마 전 작년에 분양했던 거제 2구역 연제구에 그거에 약간 4구판이지 않을까.
예.
이제 규모나, 그렇죠.
아, 레인카운티급이다.
급이라고 하면 조금
더블디피디 이건 편집. <laughs> 편집.
레인카운티급이라고요?
예, 예,
<laughs> 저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고 듣고 있는데.
세대 수도 그렇고 이제 위치도 그렇고 규모 자체가 이제 3,000세대 이상에다가 지하철을 끼고 있고, 물론 뭐 초품화도 초품화죠.
예. 예. 예.
지금 보시는 저 앞에 학교 보이시죠?
아, 저 앞에 계단 저거 올라가면 <laughs> 학교입니까?
예, 요즘 애들 운동도 안 하니까 <laughs> 운동하는 셈 치고 올라가면 저기 예, 학교입니다.
저거 학교 맞아요, 진짜?
이게 산남초등학교라고 저쪽이 이제 학교 좀 초품화죠. 지하철 가깝고 완전 평지에, 예, 입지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아, 여기는 평지네요.
완전 평지죠, 여기.
예.
당연히 이거는 빠지고.
그죠.
예.
일동지엔이는 지금 빠져 있는 상태인데, 아닌데 이게 좀 민감한 내용이기는 한데 이게 뭐 구역에 들어간다는 이야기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구역이 아니네.
여기가 보시면 지금 뒤편에 힐스테이트 지금 짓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예, 거기도 사실은 위치가 나쁜 편은 아니죠.
보이네요, 저기 힐스테이트. 예.
저겁니까?
예, 저것도 지금 세대가 1000세대 중반 정도 되는 세대고, 여기도 이제 분양을 하게 되면 3500세대, 3000 중반 되기 때문에 여기 전체가 나중에 다 완공되고 나면 굉장히 좋은 환경으로 바뀔 겁니다.
저 힐스테이트.
저번에 우리 광안 2구역 때 조합원님 한번 모셨다가 잘 몰라가지고 그분이 <laughs> 책 던져주면서 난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거 봐라 막 그런 조합원님 계셨는데, 그래도 오늘은 아까 뭐 줄줄줄 나오는 거 보셨죠?
예. 예. 책 가지고 오셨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굉장히 좀 잘 아시는, 예, 잘 아시는 분을 초빙했습니다.
예, 예. 아, 어제 저녁에 공부하신 게 아닌가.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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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평지다 보니, 예, 평지에 대한 부산 시민들의 이제 니즈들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아, 평지. 예.
그런데 이제 도로를 끼고 있고, 지하철이 있고, 세대가 크고, 뭐 이런 브랜드에, 그럼 브랜드도 이제 뭐 포스코, 국내에서 알아주는 포스코랑 이제 롯데는 또 재개발 많이 했고 부산에서도 많이 했고 또 추진력 좋기로 또 소문이 나 있지 않습니까?
예. 브랜드에.
잘 아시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잘 될 겁니다. 여기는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곳이다.
아, 조합원님, 여기 시장도 여기 들어가는 건가요?
예, 들어갑니다.
이 구역에.
예, 들어갑니다.
아니, 요 조합원 분양가가 1,000만 원 초반대가 이야기가 그렇게 나오고 있나요, 지금?
아, 그렇죠. 처음에 뭐 시작할 때 이제 그런 얘기가 있고 지금 뭐 여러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뭐 2천만 원 이야기도 있던데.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이제 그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아마 처음에 이제 이야기 나온 게 1,000만 원 초반대니까 뭐 그렇게 안 되겠습니까?
예.
1,000만 원 초반대면 나중에 일반 분양가 1,600만 원, 1,700만 원, 1,800만 원 된다 하더라도 비례율에서는 굉장한 이점이 있죠.
조합원님은 지금 레이카운티 이야기도 나오고 조합원 분양가도 아주 싸게 그냥 부르는 것 같은데 모든 게 조합원님 희망사항대로 <laughs> 예, 예, 본인 희망만 지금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거는. <laughs>
<laughs>
우리 그 괴정5구역 또 촬영한 거 지금 방송을 안 나가고 있는데 추가 촬영할 게 또 생겼습니다.
예, 예, 예. 네, 아이고, 뭐 변동이 있습니까?
<laughs> 예. 지금 이제 우리 촬영 시간 기준으로 어저께죠. 6월 1일 날 조합원 분양가를 발표를 했는데, 예, 1370 정도의 분양가, 조합원 분양가를 할 거다.
네네, 네네. 아, 분양가 발표했어요? 오, 예, 예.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게 지금 현재 분양가, 조합원 분양가 발표된 재개발 지역에서 거의 탑급입니다.
네네. 예. 네.
<laughs> 분양가 수준이.
아, 진짜요?
예. 왜 그러냐?
아, 예.
감평이 높게 나왔어요.
어,
예. 왜 또 감평이 높게 나왔냐?
예.
그동안 또 부산 부동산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지가가, 땅값의 가치가 좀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아, 예. 반영이 됐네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감평이 높게 나왔기 때문에 조합에서 이제 그거를 연구를 해서 지금 최적의 뭐 분양가를 도출한 것 같은데, 이게 또 무슨 의미냐?
예. 네네. 네네네. 어, 어, 예, 예.
그러면 앞으로 이제 재개발을 진행하는 조합들은 이제 이 분양가 수준으로 이제 계속 될 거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예. 하면, 네. 네네. 네네. 네네네.
예전에 레이카운티, 제가 어쩔 수 없이 자꾸 레이카운티 얘기를 하는데, 레이카운티 조합원 분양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예. 예, 예. 얼마죠?
950만 원입니다. <laughs> 예.
와, 장난 아니네요.
그래서 개정 5구역도 처음에 이제 예상 계획을 한 게 1,050만 원 정도였거든요.
이야. 예. 아,
그런데 이 감평이 높게 나오니까, 그렇죠.
아, 그만. 그 정도면, 예.
예. 감평이 높게 나와서, 예, 그렇게 높게 설정했는데, 그래서 앞으로 이제 부산에 진행하는 재개발은 이제 이런 수준의 조합원 분양가가 진행되지 않을까.
높게 설정한다 해도, 예. 예. 네. 네네. 어, 분양가가 나온다. 아,
예, 이게 바로 이제 제가 할타TV에서 얘기하는 이 인플레이션이나 그런 것 때문에 자꾸 집값이 올라간다.
예. 어.
그런 것도 약간 연관이 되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는 예전처럼 뭐 1,050만 원, 1,000만 원 이런 조합원 분양가는 좀 힘들지 않겠냐.
예. 네네. 아, 보기 힘들다. 아,
그렇게 이제 보충 촬영을 합니다. 예.
네네.
여기도 괴정 5구역입니까?
아, 그렇죠. 여기도 지금 괴정 5구에 다 들어가는 데입니다.
여기 사하시장은요?
예, 들어가는 거고 시장도 다 들어갑니다.
아, 시장을 다 밀어버립니까, 그러면?
예, 시장까지 다 포함돼서
어,
시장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분들 동의도 빨리빨리 진행을 했고, 여기 뭐 시장 거주하시는 분들 상인들도 워낙 숫자가 많다 보면 이런 게 합의가 일치되기가 좀 어려운데 그런 것도 참 정리를 잘 해갖고 빨리 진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도 뭐 해지총회를 하려고, 저는 이제 해지총회를 했다라고 이제 얼핏 들었는데, 이제 그거는 뭐 아니라고 하시니까, 그래서 뭐 재신임됐다.
예, 어,
그래서 조합에서 롯데랑 요 컨소시엄 이쪽 시공사에다가 많은 혜택들을 요구를 했을 겁니다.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 혜택들을 시공사에서 또 받아들여 가지고 다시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아마 분위기가 있는 것 같은데, 컨소 같은 경우 이 시공사를 해지를 해버리고 단독으로 가겠다 하는 게 요즘 또 유행이에요, 유행.
어, 예, 예.
<laughs> 예.
<laughs>
작년부터, 그러니까 원래 이제 조합원님들이 조합 운영에 대해서 크게 관여를 안 했었거든요, 원래.
어,
알아서 잘 하시겠지, 또는 뭐 가만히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진행이 되니까 그런 관심을 안 가졌었는데, 작년부터 이 조합원님들이, 모든 구역의 조합원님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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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참여했네. 아,
그래서 살펴보니까 일을 못한다 그러면 조합장도 다 해임시켜버리고 새로 선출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데, 이게 SNS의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네. 음,
요즘 뭐 밴드나 단톡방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음, 예.
밴드, 네이버 카페, 단톡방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예전에는 사실 조합원님들이 이렇게 똘똘 뭉쳐가지고 뭐 목소리를 내고 이런 게 좀 제약이 있었어요.
커뮤니티가 활성화가 엄청 됐네요. 네네. 네. 네.
근데 요즘은 이제 쉽게 사람들도 모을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목소리가 막 나가는 거죠.
예. 네네. 아, 그러네요.
예, 그렇게 됐기 때문에 좋다. 야, 정말 좋다.
네.
조합원님들이 목소리를 내기 때문에 너무 좋다. 그런 것도 있지만 반대로 좀 안 좋은 것도 많습니다.
네. 아, 너무 목소리가 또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는.
그렇죠. 아, 정확하게 말씀하시네.
예. 예.
배가 산으로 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적절하게 이제 해야 되는데, 제가 지켜보면 이제 괴정 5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걸 좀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조합장님이.
네네. 어, 예. 네네. 아,
여기 괴정 5구역뿐만 아니라 7구역 뭐 이런 뭐 11구역 뭐 이렇게까지 지금 다 그분이 약간 이제 관장을 하신다라는 이야기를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분이 추진력도 좋고 잘 이 조합을 꾸려가지고 잘 하시니까 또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또 그래 생각이 드네요.
저 앞에 보이는 저 아파트가 아까 그,
아, 예, 예.
사하힐스.
예, 저희가 사하 이제 힐스테이트인데 많이 올라갔죠.
어, 예.
많이 올라갔고.
예, 어유.
여기도 과거에 지주택으로 시작해가지고 주택 매입을 많이 했는데, 이 지주택은 사실 모든 거 매입이 안 되면 진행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래서 아주 장기로 이제 답보 상태에 있었죠.
오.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멋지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아.
아, 여기 지주택이었네요. 그러면
처음에는 그래 시작이 됐는데 이제 나중에는 뭐 건설사 여러 군데서 이제 뛰어들다가 최종적으로는 현대힐스테이트에서 들어가 가지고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된 거죠. 일반 분양까지 다 했고.
사하힐스 여기는 나중에 사전 점검할 때 다시 찾아와서 그때 자세히 찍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예. 예. 네네.
예, 예.
네, 아, 그럴까요? 저 여기 보이는 끝없이 보이는 이 계단이 그 초등학교로 가는 계단입니까?
여기는 괴정 5구역이 아니죠. 그러면은 초등학교는 조금 떨어져 있는데.
떨어져 있네요.
<laughs>
인접해 있네요. 인접.
지금 보시면 저기에서 여기까지 온다면 이게 한 200m, 300m, 300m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 정도면 가깝지 않나요?
예.
아, 인접하다.
가깝긴 가깝죠. 예, 예, 예.
인접하다고 볼 수 있죠.
인접하다.
초엽 안돼.
아, 근데 제가 이 걸어가도 헉헉하네요 지금. <laughs>
<laughs> 아, 이거 힘들겠는데, 어린이들. <laughs> 예.
<laughs> 아닙니다. 이 또 어린이들의 건강이 또 국가의 건강입니다.
예. 아, 근데 멀리서 볼 때랑은 다르게 그래도 이 계단이 그렇게 가파르진 않네요.
예. 예. 예, 높, 예, 가파른 건 아니고, 예.
예.
그렇죠. 요즘에는 뭐 위험한 게 또 중요하다 보니까 나중에 정비를 하면 좀 더 안전한 보행도로로 좀 만들지 않겠습니까?
예. 예.
뭐 조합에서 신경 쓰겠죠.
아이고.
힐스테이트와 초등학교는 거의 붙어 있다.
그렇죠. 예.
예. 자, 괴정 5구역은 저 사거리 건너서부터는 괴정 5구역이고요. 초등학교는 뭐 거의 인접해 있다. 그래 봐야 되네요. 초등학교 이름은 뭔가요?
사남초등학교입니다.
사남.
예, 사남초등학교 저 보이시죠?
아. 예, 아,
저쪽에.
예, 예.
사남이네. 자, 초등학교 입구에 왔고요.
지금 말씀 중에 우리 조합원님이 초등학교가 여기밖에 없나 하고서 <laughs> 또 검색을 하고 계신데, 우리 오늘 이 괴정 5구역 관련된 모든 정보는 이 조합원님 내피셜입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우리는 절대 책임 안 지는 걸로.
<laughs>
예. 다소 잘못된 정보가 있다 하더라도 다 전부 다 <laughs> 이분, 이 녀석, 이분, 이 조합원님 이제 내피셜이다.
예. 예. 내피셜이다. 아, 예.
그거 이제 우리가 약간 책임을 전가하는 걸로.
예.
아주 비급하죠. <laughs>
아,
예, 뭐 괜찮습니다. 뭐 어차피 이런 게 다 현실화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보시면 저기 동원 저 옆쪽에 초등학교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나중에 되면 이제 이쪽 옆쪽 다 이용하지 않겠나.
아, 아직까지 사업 시행 이제 단계 초반이기 때문에 아직 확권이 초등학교 배정이 확정이 아직 안 됐을 거거든요, 사실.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아마 정확하게 나오는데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괴정 5구역 여기가 이제 나중에 입주를 할 때 사전 점검 때 다시 한번 찍는 걸로.
예. 예.
<laughs> 예, 우리 조합원님 집 찍어야죠.
<laughs> 그렇게 하시죠. 예.
그때까지 안 파실 거죠?
아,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전세 넣으면 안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전세 놔도 되지. 전세 이제 사전 점검 때 찍으니까.
아, 사전 점검 때 찍으니까.
예.
아, 맞아요. 예.
예, 그때 그러면 또 멋지게 한번 찍어 보시죠. 안 팔고 있겠습니다.
예, 진짜 초스피드로 진행해서 아무리 늦어도 10년 안에 50대인데 <laughs> 그때 다시 사전 점검 때 뵙는 걸로 하시고.
야, 이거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무튼 우리 오늘 더운데 굉장히 멀리 오셨거든요.
예. 그렇죠.
멀리서 오셔가지고 또 우리 또 채널을 빛내주신 우리 괴정5구역 조합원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런 자리 또 초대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영광이고 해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예.
재밌고 우리 괴정5구역 홍보 좀 잘해 주셔가지고 잘 될 수 있도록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집.
줍쇼!
한 집.
줍쇼!